카드 지갑 만드는 사이즈인데 우선 사슬 8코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기둥코 사슬 1개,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8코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. 지금 세 번째 넣고 감아서 나와서 감아서 두 개 다 빼주는 거, 짧은뜨기 다섯 번째 코, 여섯, 일곱, 여덟. 바닥이 없는 디자인이라서요. 이대로 얘가 옆으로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맨 끝에 한 코를 더 떠줘요. 여덟 번째 코에 아홉 번째 두 코 떠줬어요. 맨 끝에 두 코, 한 코에 두 코. 그리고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이쪽 마지막까지. 그러면 코 잡은 거 중심으로 위아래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접혀질 거예요. 접혀져서 바닥이 없이 바로 옆면으로 올라가는 디자인이에요. 위아래. 코를 잡은 중심에서 위아래. 이 가방으로 따지자면 이제 카드 지갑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앞면 뒷면 8코 8코 그대로 8코 8코 뜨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빼뜨기 없이 그냥 회오리로 이쪽 코부터 하나씩 계속 뜨시면 돼요. 일로 올라가고 여기로 8코를 또 쭉 뜰게요. 실 굵기에 따라서 코수는 틀려져요. 뜨시는 분에 따라서도 약간씩 차이가 있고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이쪽은 두 단을 뜬 상태, 또 돌려서 계속 이어서 뜨면 이쪽까지 와야 얘가 두 단이 끝나는 거예요. 보시면 여기는 한 단, 한 단 뜬 상태, 여기는 두 단 뜬 상태예요. 그래서 계속 돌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가주면 돼요.